안녕하세요. 미래에 계신 여러분, 프로젝트 반추입니다. 지금 이곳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 화요일이고요. 오늘의 반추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이슈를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오늘인 오월 십일 윤석열 대통령의 임기가 시작됐습니다. 취임식에 참석한 윤석열 대통령은 저는 이 나라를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체제를 기반으로 국민이 진정한 주인인 나라로 재건하고 국제사회에서 책임과 역할을 다하는 나라로 만들어야 하는 시대적 소명을 갖고 오늘 이 자리에 섰다 라고 말하며 지나친 양극화와 사회 갈등이 자유와 민주주의를 위협하고 있다고 덧붙였고 해결책으로 도약과 빠른 성장을 강조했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 열일곱 시간 삼십 분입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 후보자의 청문회가 약 열일곱 시간 삼십 분 동안 진행됐고 오늘 새벽 세 시 반쯤 종료됐습니다. 청문회에서는 검수완박 법안과 딸의 스펙에 관한 이야기가 오갔으며 한국 쓰리엠, 이모 교수 등 많은 이슈를 낳았는데요. 청문회 내내 여야의 의견이 엇갈리면서 인사청문 경과 보고서는 끝내 채택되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이슈는 청와대 개방입니다. 대통령만의 공간이었던 청와대가 칠십사 년 만에 개방됐습니다. 청와대가 전부 개방된 것은 정부 수립 이후 처음 있는 일이며 윤석열 대통령의 취임사가 끝나자마자 개방된 정문을 통해 미리 선정된 국민대표 칠십사 명이 입장했으며 오늘만 이만 육천 명의 국민이 청와대를 방문했습니다. 청와대 개방 행사는 오월 이십이일까지 계속되며 온라인 신청자 중 당첨자만 방문할 수 있고 매일 약 삼만 구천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관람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요일별 테마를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화요일이고요. 화요일의 테마는 주식과 코인입니다. 인기 검색 종목을 보시겠습니다. 일 위는 삼성전자 육만 오천칠백 원, 이 위는 카카오 팔만 삼천육백 원, 삼 위는 코오롱 인더우 삼만 칠백오십 원, 사 위는 한국조선해양 팔만 육천팔백 원, 오 위는 현대차 십팔만 오백 원, 육 위는 코덱스 골드선물 만 이천오백오십 원, 칠 위는 에스케이하이닉스 십일만 원, 팔 위는 쇼박스 오천사백 원, 구 위는 엘지화학 오십만 천 원, 십 위는 네이버 이십칠만 육천 원입니다. 다음은 가상화폐를 보시겠습니다. 일 위는 리플 육백구십삼 원, 이 위는 비트코인 사천백구십칠만 이천 원, 삼 위는 이더리움 삼백십팔만 구천 원, 사 위는 웨이브 만 칠천백 원, 오 위는 질리카 구십사 점 구 원, 육 위는 니어 프로토콜 만 삼천육백사십 원, 칠 위는 트론 백육 원, 팔 위는 에이다 팔백구십구 원, 구 위는 도지코인 백오십일 원, 십 위는 솔라나 구만 사천칠백사십 원입니다. 이제 여담 시간입니다. 오늘의 여담 주제는 취임식입니다. 오늘인 오월 십일부로 윤석열 대통령의 임기가 시작됐습니다. 임기 첫날인 오늘 오전 열한 시 국회의사당 앞에서 취임식이 진행됐고 문재인 전 대통령, 박근혜 전 대통령을 비롯해서 귀빈과 일반 국민 모두 합쳐 사만 명이 넘는 인원이 취임식에 참석했는데요. 오늘 아침에 티비로 중계를 봤는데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걸 보니까 새삼 신기하기도 하고 또 태어나서 처음 보는 대통령 취임식 생중계라서 뭔가 좀 더 집중해서 봤던 것 같습니다. 제가 알기로 문재인 대통령은 이런 취임식을 진행하지 않았고 박근혜 전 대통령 취임식 때는 제가 취임식을 볼 만큼 그렇게 정치에 관심이 많지가 않았던, 생길 수 없을 만큼 굉장히 어렸던 나이여서 어쩌다 보니 처음으로 취임식을 생중계로 시청하게 됐는데요. 개인적으로 굉장히 보기 좋았던 장면은 행사가 다 끝나고 윤석열 대통령은 문재인 대통령 내외가 차 타고 떠날 때까지 옆에 서서 배웅하고 김건희 여사는 박근혜 전 대통령과 이야기를 나누고 또 서로 고개 숙여 인사하고 이런 장면이 화면에 잡혔는데 평소에는 서로 막 치열하게 싸우더라도 또 이런 자리에서는 서로 예의를 갖추는 그런 모습이 정말 정말 보기 좋았습니다. 그래서 절대 그럴 일은 없겠지만 그냥 앞으로도 정치인들이 서로 정치적으로는 좀 대립을 해도 서로 좀 존중하고 예의를 갖추는 그런 모습을 좀 더 많이 보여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상이 업로드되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일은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으로서 근무한 지 꼬박 일 년이 되는 날인데요. 윤석열 대통령이 잘 하고 있을지, 그리고 문재인 전 대통령은 무사할지 너무 궁금해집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 모두 수고 많으셨고 오월 십일이 생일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미래에 계신 분들 모두 과거를 거울 삼아 지혜로운 미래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